없어요.
없어요.
예. 아, 타이어 그거 하실 때 됐어요? 타이어 앞에 다 됐네요.
근데 한, 한 육, 칠 개월만 하고 이 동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.
뭐라고요?
이 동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.
아,
앞으로 그, 같은, 같은 데 이 중간에 안 닿았다고 이거.
와, 타이어 다 됐구만요. 타이어를 관리를 잘못한 것이 그러니까.
예.
타이어를 공기압을 적게 넣으니까 그래 되는 거야.
그러니까,
공기압을 좀 빵빵하게 넣어놓으면 되는데 애들이 공기압을 적게 내려놓거든.
여기,
그러니까 안쪽 바깥쪽만 단다 아닙니까?
이 동네만, 이 동네 좀 타니까 한 육 개월만 더 타고 앞에만 바꿔보려고.
음.
타보려고.
바란스 한번 보세요.
뒤, 뒤, 뒤 타이어는 그래도 조금 탈만하네. <laughs>
아, 말은 몇 개 됩니까?
뭐 새벽 일찍 문 열면 뭐 합니까? 누구 옵니까?
아니, 그래도, 딴 데, 딴 데 다 열었던데, 오다 보니까.
왔다 아닙니까? <laughs> 왔다 아닙니까? <laughs>
뭐 일찍 일찍 열면 뭐 그거 합니까? 누가 와서 뭐 그거 우리는 딱 맨날 제약, 예약제로 돌아가니까
예.
어,
일찍 연다고 그거 알고 다 저 또 옛날 맨날 편집하고 이러니까 늦게 버렸어.
음, 음.
늦게 열면 버렸어.
아, 편집 직접 하세요?
예.
어, 돈도 많으면서 뭐, 그 편집자 하나 드리시지.
그래요 이제.
<laughs>
혼자 하시네.
예.
그 편집하려면 빡신데, 그.
<clears throat> 목소리 힘듭니다. 커피 들어오이소.
야, 옛날, 이, 이, 이 차 이거는, 이 차 이거는 내가 와이프 타는데, 내가 차를 바꿀 건데,
커피 한 잔 드릴게요. 네. 네.
다, 다 되는 거야, 이게.
뭐 다는 안 됩니다.
저기, 지금 뭐, 뭐.
뭐 간단간단한 것만 해드립니다. 뭐 필요하신 거 얘기해 보십시오.